언니, 시작할게요. 오늘은요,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단어 it을 가지고 해볼게요. It은 뜻이 그것이라는 뜻이죠. 그러면 그것이라는 it이 들어가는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그것은 책입니다. It is a book. 그것은 책입니다. 그것은 자동차입니다. It is a car. 그것은 자동차입니다. 그것은 내 책입니다. It is my book. 그것은 내 책입니다. 그것은 내 차예요. It is my car. 그것은 제 차랍니다. 이번에는 it의 위치를 바꿔볼게요. I like it. 나는 그것을 좋아합니다. 나는 그것을 공부합니다. I study it. 나는 그것을 공부합니다. 이번에는 my book, 내 책이라는 말을 앞에다 써볼게요. My book is it. 내 책은 그것입니다. 이번엔 my car를 앞에 써볼게요. My car is it. 내 차가 그것입니다. 내 차가 바로 그거예요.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it이 앞에 있든 뒤에 있든 그것이라는 말의 문장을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이번에는 it이 다른 용도로 쓰일 때를 해볼게요. 문장을 하나 써볼게요. I like coffee. 이번엔 해석을 또 써볼게요. 나는 커피를 좋아합니다. I like coffee. 나는 커피를 좋아합니다. 라는 뜻이에요. 이번에는 I like coffee를 섞어서 한번 써볼게요.
이번에는 섞어진 이대로 해석을 한번 써볼게요. 좋아합니다. 커피를 나는 이라고 했어요. 우리 해석을 보면 나는 커피를 좋아한다 그래도 되고요. 좋아합니다. 커피를 나는 그래도 상관이 없어요. 우리말엔 아무런 이상이 없어요. 그런데 영어에는 자리가 있어요. 영어 문장을 만들 때는 자리를 맞춰줘야 돼요. 한번 볼게요. 이렇게 영어 문장을 만들 땐 자리가 있어요. 자리가 있다는 것은 자리를 맞춰서 문장을 만들어야 된다는 뜻이죠. 첫 번째 올 수 있는 말은 무엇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지 그 주가 되는 단어를 앞에다 써주시면 돼요. 여기같이 나에 대한 얘기를 할 때는 I를 앞에 써주면 되고요. 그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그들을 앞에다 써주면 되고요. 커피에 대해서 얘기한다 하면 커피를 앞에 써주면 돼요. 그래서 첫 번째 자리에는 그러한 말들을 써주면 되고요. 두 번째 자리에는 like, 좋아하다 라는 말이죠. 이렇게 다로 끝나는 말을 두 번째 자리에 써주시면 돼요. 다로 끝나는 말들은 온다, 간다, 먹는다, 마신다, 걷는다, 뛴다, 차를 탄다 등등등 무수히 많아요. 그 바로 다로 끝나는 말을 두 번째 자리에 써주시면 돼요. 지금과 같이 자리를 맞추지 않고 마음대로 섞어서 쓰면 영어는 무슨 말인지 알지를 못해요. 우리말은 이해가 돼요. 그런데 영어는 자리를 안 맞춰주면 무슨 말인지 도저히 알지를 못해요. 다른 문장을 가지고 해볼게요. Monday, 월요일이라는 단어죠. Monday를 넣어서 문장을 만들려고 해요. 월요일입니다 라는 문장을 만들려고 해요. 그러면 다로 끝나는 말이 있어야 되죠. 이다 라는 말은 세 가지가 있어요.
Am, are, is 세 가지가 있어요. 전부 이다 라는 말이에요. 이 말 중에서 맞는 말을 갖다 쓰면 돼요. 그러면 하나씩 보면 am은 I 옆에만 쓰는 게 am이에요. 그래서 am은 이 자리에 올 수 없어요. Are는 you에 쓰는 게 are죠. 또 복수일 때 쓰는 게 are예요. 그래서 are도 여기엔 쓸 수 없어요. 쓸 수 있는 거는 is 하나예요. 그래서 is를 이렇게 썼어요. Is Monday 하면 월요일이다 라는 말은 돼요. 그런데 언니 이런 문장 보셨어요? 못 보셨죠? 왜 그런가 하면 문장이 이상해요. 완전하게 되지가 않았어요. 그 이유는 앞에 빈자리가 남아있기 때문이에요. 이 빈자리를 채워줘야 돼요. 이때 채워줄 수 있는 단어는 딱 한 가지가 있어요. 바로 it이에요. It을 이렇게 채워줘야 비로소 문장이 완성이 돼요. It is Monday, 월요일입니다. 라는 문장이에요. 아까는 it을 그것이라고 해석을 했어요. 이번 경우에는 it이 다른 문장 만들어주기 위해서 대신 온 거예요. 빈칸 채워주기 위해서 온 거기 때문에 이때의 it은 해석하지 않아요. 그냥 It is Monday, 월요일입니다. 라고 해주시면 돼요. 다른 것도 볼게요. Fifth 하면은 5일이라는 뜻이죠. 5일입니다. 라는 문장을 만들려면 역시 이다라는 is가 있어야 돼요. 앞에 빈칸을 또 채워줘야 돼요. 앞이 비어있으면 문장이 완성이 되질 않아요. 그래서 it을 가져다 채웠어요. It is fifth. 5일입니다. 완성이 됐어요. 또 하나 해볼게요. June, 6월이라는 뜻이죠. 6월입니다. 라는 문장을 만들려면 역시 이다, is가 와야 되고요. 빈자리를 it으로 또 채워줘야 돼요. It is June, 6월입니다. 라는 문장이 완성이 됐어요. 하나 더 해볼게요. Spring, 봄이라는 뜻이죠. 봄입니다. 라는 문장을 만들려면 이다, is도 있어야 되고 빈칸을 채울 수 있는 it도 있어야 돼요. It is spring, 봄입니다. 완성이 됐어요. 또 해볼게요.
Dark 하면 어두운 이라는 뜻이에요. 어둡습니다 라는 문장을 만들려고 해요. 이다라는 is도 있어야 하고 빈 칸은 역시 it을 채워줘야 돼요. It is dark. 어둡습니다 라는 문장이 완성이 됐어요. 또 하나 해볼게요. 5 o'clock. 5시라는 뜻이죠. 5시입니다 라고 하려면 is 또 하나 빈칸 it도 채워져 있어야 돼요. It is 5 o'clock. 5시입니다. 완성이 됐어요. 또 하나 해볼게요. Far 하면 멀리라는 뜻이죠. 멀리. Too far 하면 너무 멀리라는 뜻이에요. 너무 멉니다 라고 하려면 역시 is와 앞에 it을 채워줘야 돼요. It is too far. 너무 멉니다. 너무 멀어요. 라는 뜻이에요. 하나 더 할게요. Windy, 바람이 부는, 바람이 많이 부는 이런 뜻이죠. 바람이 많이 붑니다. 역시 is 있어야 되고요. 여기 빈칸 it으로 채워줘야 돼요. It is windy. 바람이 많이 붑니다. 덥습니다. It is hot. 춥습니다. It is cold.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은 it을 쓰긴 썼지만 그것이 아니라 해석을 하지 않아요. 빈자리를 채워주기 위해서 왔기 때문에 여기에 it은 해석하지 않아요. 어떤 경우인지 볼게요. Monday, 요일일 경우에, fifth, 날짜를 말할 때, June, 달을 얘기할 때, spring, 계절을 말할 때, dark, 명암을 말할 때, 5 o'clock, 시간을 말할 때, too far, 거리를 말할 때, windy, 날씨를 말할 때 등등등. 이런 경우에 it을 써주되 it은 해석하지 않아요. 그래서 언니 오늘은요, it이 그것이라는 말로 쓰일 때와 it을 쓰긴 썼지만 해석을 하지 않는 이런 경우 두 가지에 대해서 해봤어요. 다음에는 it이 또 다른 용도로 쓰이는 것을 해볼게요. 언니, 다음에 또 반갑게 만나 뵐게요.